가보도록 하죠. 하프데드 싱글 플레이어. 자, 출발해봅시다. 여기는 일 번 방이란 뜻인가? <clears throat> 신발로. 오케이. 어, 이 방에 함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아 다시 주워. 다시 주고요. 야, 열어, 열어, 열어. 이렇게 하면 함정이 없는 건가? 아, 이렇게 확인하면 되는 거죠? 함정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한번 그냥 들어가 보죠. 함정이 있으면 어쩔 건데? 어, 뭐야? 어, 아! 뭐야, 저기 지나왔더니 <laughs> 저 얼음, 얼음 저거 뭐지? 어? 함정이 한 단계 늦게 발동하는 건가? 네. 함정이 있으면 어쩔 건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함정이 어차피 되지도 않으니까. 이 빨간색은 뭐지? 아, 이쪽은 안 열리는 곳이야. 뭐 함정이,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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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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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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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끌어당긴다, 끌어당긴다. 어, 끌어당긴다, 블랙홀. 어, 블랙홀, 저 불, 불, 아, 끌어당긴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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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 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알겠어요. 어, 진짜 큐브네. 아이디어 좋은데? 함정들을 피해가세요. 아주 위험한 함정도 있지만 덜 위험한 함정도 있습니다. 어. 여럿이서 하니까 간단한데? 야, 조심해. 그렇게 막 가면 안 돼. 어, 조심, 조심. 쟤 뭐야? 아, 쟤는 도대체 저기 뭐야? 얘. 아, 얘 그냥 미친 사람인가? <laughs> 아, 이 사람 원래, 이 사람 원래 여기 있는 사람이구나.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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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어, 이 사람 괜찮아, 괜찮은 사람이야. 이 사람이 있다는 건 안전하다는 뜻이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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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또 난리 났나봐. 어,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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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아, 내, 나 신발 없어, 이제. <laughs> 나 신, 나 신발 없어. 나 신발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 나 운빨로 해야 되나? 나 신발 두 개 다 잊어먹었는데? 여긴 안전하겠지?
신발이 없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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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있다. 거기 뭐 있어. 야, 거기 뭐 있어. 어, 야, 저리 가. 저긴 안 돼, 저긴 안 돼. 여기, 여기, 여기가 백 퍼센트 안전한 곳이야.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백 퍼센트 안전한 곳이야. 여기도 백 퍼센트 안전한 곳이겠지. 이건 지뢰찾기랑 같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백 퍼센트 안전한 곳이야. 그렇지. 별거 없구만. 안전해, 안전해. 내려와. 아, 아, 이쪽 백 퍼센트 안전한 곳이야. 일로와. 친구들. 야, 들어가세요, 여기는. 위함 정도 조심할게요. 어, 여기 안전해. 얘가 있으니까. 미친 사람이 있으면 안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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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어, 이쪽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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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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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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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이쪽으로 넘어온다. 아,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넘어오면 어떡해? 야, 너, 야, 왜 넘어와? 야, 넘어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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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죽었다. 어, 그럼 지나가 되는 건가, 저기? 이쪽으로 갈까? 어, 저기 안전한 곳이다. 여기 안전한 곳. 그렇다면 여기가 필연적으로 안전한 곳? 나 신발이 없어서 내가 갈게. 아, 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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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안돼! 안돼! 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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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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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레지던트, 아, 레지던트 이블 걸렸어. 와, 다 왔는데. 와, 다 왔는데. 와, 진짜 아깝다. 나 점수가 십이 점이나 됐어요. 나 일 등이나 마찬가지야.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내가 점수가 이 등이야. 아니야, 저희, 저희, 아, 일 등이야, 일 등. 아, 저도 대머리였어요? 아. 아, 완전 쏠렸네. 네. 항상 가운데 끝이 꼬린 지점이구나. 어이, 이거 미친 사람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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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원래 옷이 다 이렇게 빨간색이구나. 나의 이제 실력을 보고서 나를 존경하기 시작했죠, 이 사람들이. 나를 뭔가 따라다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 나의 운빨 소관을 보고. 아, 저, 저, 저 죽는다. 저, 저, 둘 다 죽는다. 야, 저, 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저, 뭔 일이야. 야, 뭔 일이야. 아, 뭐야. 아, 독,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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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독. 독, 독. 아, 저, 저, 뭐야, 쟤네 또. 이쪽은 가도 되는 곳이야.
가자. 날 믿어. 여기는 안전한 곳이야. 백 퍼센트 안전해. 뛰어, 뛰어, 뛰어. 들어가, 들어가. 어, 와! 와, 죽을 뻔했다. 어, 죽을 뻔했다. 와, 이제 안 되겠어. 저쪽 안전한 곳. 여기 안전한 곳, 여기. 저 지도가 있으니까 쉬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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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난리 났나 보다. 저쪽에 반대편에. 좋아. 가자. 저 어디야? 오, 오, 큰일 났다. 얘 이제, 얘 이제 신발 없어졌어. 저 노란색이 약간 덜 위험한 함정이구나. 저길 이용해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자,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가, 가, 지나가. 야, 안전해. 안전한 곳. 나의 감을 믿으세요. 여기도 이제 안전할걸? 혹시 모르니까. 아, 야! 야, 진짜 대단하다. 아, 이거 어떻게 가, 그러면? 이쪽으로 못 가. 저 옆으로 가야 돼. 여기 뭐가 있었어? 여기 뭐 있었니? 아, 독, 독, 독. 독, 괜찮아. 저 정도는 괜찮아. 지나갈 수 있어. 어, 저로 가자. 저, 제가 있다는 건 안전하다는 뜻이잖아. 가자. 가자. 아, 지나가. 나의 과감함을 믿으란 말이야. 야, 신발을 하나씩 던져. 안전하다. 아, 진짜. 저런 모션 어디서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땄나? 야, 아래야, 아래. 나의 감을 믿어. 아래야, 이번엔. 백, 백 퍼센트 아래야. 나를 믿으세요. 내가 왜 운빨 서건인지 보여주지. 줘봐. 아래야. 가자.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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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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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아, 아, 이거 빨리 나갈 수 있는 함정이었는데, 아, 아, 빨리 가, 과감하게 갔었어야 되는데, 아, 나, 어, 안 가졌어요. 저기 빨아들여요. 어, 저기 빨아들여요, 저게. 아, 얘 갇혔다. <laughs> 진짜. 아, 진짜 살벌하다. 와, 이거 탈출했어. 와, 어렵네. 아. 야, 타이밍을 모르겠네, 타이밍을. 나도 육 점이네. 오, 오, 오. 와, <laughs> 얘, 저거 왜, 야, 지금, 지금 된장 피하려다 똥 맞았어. 아, 지금 된장 피하려다 똥 맞았어. 야, 어떻게 저거, 야, 저거 어떻게 해, 저거. 아, 야, 저거 어떻게 저거. 네. 아, 어떻게 저거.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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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죽지, 어떻게. 아, 죽었어, 죽었어.